皆さんこんにちは 김규리 です. 자, 여러분은 어느 쪽이세요? 새로운 편이 나오면 또 새로운 거야? 일본어 쉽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공부할 게 많지? 라고 불평하시는 쪽이세요? 아니면 와, 새로운 표현이네? 이런 말은 일본어로 이렇게 하는구나. 한번 써봐야지! 라고 즐기시는 쪽이세요? 제가 아는 일본인 친구는요, 정말 많이 틀리면서도 꼭 한국말로 하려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에게 부정형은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틀린 것을 고쳐주면 눈을 반짝이면서 좋아해요. 이젠 이런 표현도 할 수 있다고요. 자, 여러분도 후자시죠? 새로운 부정형을 배우는 요즘 여러분들이 눈을 키라키라 반짝이면서 듣고 계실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럼 오늘도 부정형 2부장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늘은 2그룹 동사의 나이형 활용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울 단어는 結果, 問題, 答え입니다. 오늘은 시험에 관련된 단어들이 많이 나왔네요. 그럼 어떤 의미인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結果. 結果라는 단어는요, 결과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음 問題. 問題 하면요, 여러분 문제 답할 때 그 문제라는 뜻이고요. 다음 答え. 答え. 자, 答え는 원래 答える라는 이 대답하다라는 동사의 마스형이 명사가 된 겁니다. 그래서 대답, 해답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한자를 살펴볼까요? 오늘은 맺을 결자와 물을 문자입니다. 한자 형태도 잘 보면서 설명 들어주세요. 먼저 맺을 결자입니다. 맺을 결자는요, 먼저 음으로는 두 가지로 익히는데 뒤에 어떤 발음이 오냐에 따라서 ケツ 또는 ケ 이렇게 초금으로 발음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결말이라는 단어는 結末라고 하고요. 결과라는 단어는 結果, 結果 이렇게 초금으로 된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훈으로 읽을 때는요, 結ぶ, 結ぶ라는 동사 맺다라는 의미의 동사로 읽혀요. 그래서 縁を結ぶ, 縁を結ぶ 하면은 인연을 맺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다음 물을 문자입니다. 물을 문자는 음으로 읽을 때는 몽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금 전에 봤죠? 문제를 問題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훈으로 읽을 때는 と 해갖고요. と 하면은 묻다라는 뜻의 동사예요. 그래서 責任を問 하면은 책임을 묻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단어는 정확한 발음으로 반복해서 읽어야 공부가 되겠죠? 자, 이제 지금 배운 단어들을 일본인 선생님의 정확한 발음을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結果、問題、答え。
結果、問題、答え。
큰 소리로 잘 따라 읽으셨죠? 자, 그럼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 보통형 부정 나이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먼저 지난 시간에는 3그룹 동사의 나이형을 함께 공부했죠? 자, 그럼 する의 부정형은 しない, 来る의 부정형은 그렇죠, 来ない 였었죠? 자, 여러분 모두 대답하셨죠? 저는요, 여러분 대답하신 소리 다 들립니다. 자, 우리 그럼 하나 더. 공부 안에는 그렇죠, 勉強しない 였었어요. 자, 오늘은요, 부정형 3부작 시리즈 중 그 2부작, 2그룹 동사의 나이형 접속을 가르쳐 드리는데요. 이 그룹은 정말 착한 동사들이죠. 그래서 부정형 나이형도 굉장히 쉬워요. 자, 어떻게 하느냐? ます형처럼 어미 르를 떼고 ない를 붙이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어미 르를 떼고 ない를 붙인다. 자, 그럼 이제 단어로 연습해 볼까요? 먼저 보다는 見る죠. 자, 그러니까 르를 떼고 ない를 붙여서 見ない 하면은 보지 않는다가 되고요. 자, 먹다는 食べる. 자, る 떼고 ない 붙여서 食べない 하면은 먹지 않는다. 자, 떨어지다는 落ちる. 자, る 떼고 ない 붙이니까 落ちない, 떨어지지 않는다 라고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예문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 보지 않을래. 자, 보지 않을래는 그렇죠. 見ない, 見ない 이렇게 하면 되죠. 친한 사이에는요, 이렇게 반말을 하면 돼요. 짧고 좋죠? 자, 그럼 다음. 단 것은 안 먹어. 자, 이런 문장은 어떻게 할까요? 먼저 달다는 甘い. 자, 이런 것은 もの니까 그렇죠. 甘いものは食べない.甘いものは食べない. 이렇게 하시면 되죠. 難しくないですね. 어렵지 않죠? 자, 여러분 이렇게 이 그룹 동사는 어미 르를 떼고 ない를 붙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편 한번 살펴볼까요? もっと. もっと는요, 더욱, 좀 더라는 의미예요. 더 자고 싶어, 더 이야기해봐 등등 우리가 자주 쓰는 부사 중에 하나죠. 그래서 더 먹고 싶어 라는 말은 もっと食べたい,もっと食べたい 라고 하면 되고요. 자, 그럼 여러분 더 공부하렴이라는 말은요.
네, もっと勉強しなさい,もっと勉強しなさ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참고로요. 뒤에 なさい는 뭐뭐 하렴이라는 명령형으로요. 동사 ます형에 붙는답니다. 자, 우리 이제 다음 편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명사와 명사 사이에는 조사 の가 들어가죠. 근데 항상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뭐의라는 소유나 동격 또는 일반 명사들 사이에 들어가요. 즉 서울역처럼 이미 굳어진 고유명사에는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문제의 답은 問題の答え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조사 の가 들어가요. 근데 서울역은 ソウル駅, ソウル駅와 같이 이런 고유명사에는 の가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아셨죠? 자, 우리 오늘도 좋은 표현 많이 배웠는데요. 이제 지금 배운 예문들을 일본 선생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見ない。甘いものは食べない。
見ない。甘いものは食べない。
큰 소리로 잘 따라 읽으셨죠? 자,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귀여운 초상이 들려주는 재미있는 이야기 들어보세요.
자, 오늘 본문 다들 확인해 보셨죠? 귀여운 원숭이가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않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 속담에도요, 귀머거리 3년이요 벙어리 3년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우리나라와 그 쓰이는 의미는 다르지만요, 일본에도 이와 비슷하게 내려오는 속담이 있답니다. 바로 見ざる, 言わざる, 聞かざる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타인의 결점이나 과실을 見ない, 言わない, 聞かない, 즉 보지 않고 말하지 않고 듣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다 라는 가르침을 주는 말이에요. 이 말은 원래 중국어에서 온 말로 부정을 나타내는 단어 ざる가 원숭이 사루와 비슷하다고 해서 원숭이를 인용해서 나타나게 된 것이고요. 눈과 입과 귀를 가리고 있는 세 마리 원숭이 조각으로 그 가르침을 전하는데요. 이 세 마리의 원숭이를 일컬어 산자루라고 한답니다. 이런 원숭이 조각은 일본 여러 지역에서 볼 수 있고요. 특히 니코의 도쇼쿵이라는 신사에 있는 것이 가장 유명해요. 혹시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요, 니코에 가서 이 원숭이들을 꼭 만나보세요. 원숭이 조각이 의미하는 것을 되새기면서 여행의 묘미를 느껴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자, 오늘은 이 그룹 동사의 보통형 부정 나이형을 배웠죠? 자, 어떻게 나이형이 접속되었을까요? 너무나 간단하게 어미, 르를 떼고 나이를 붙였었죠? 자, 그럼 여러분, 단 것은 안 먹어 라는 말은? 그렇죠. 甘いものは食べない 이렇게 하면 되었었죠. 자, 그리고 더욱 좀 더 라는 의미의 부사 もっと와 명사와 명사 사이에 の를 넣는 것을 공부했었어요. 자, 근데 고유명사에는 の를 안 넣는다고 했었죠. 자, 그럼 오늘은 여러분이 배우셨던 이 그룹 동사를 한번 전부 부정형으로 바꿔보세요. 뭐 앉아, 안 맡겨, 안 잡아 이렇게요. 아셨죠? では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